한때 조선을 가장 강력한 나라로 만들고자 했던 한 사나이, 흥선대원군. 그런데 어찌 된 일일까요? 그는 왜 결국 나라를 더 깊은 수렁으로 밀어넣었다는 아이러니한 평가를 받게 된 걸까요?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한 지도자가 내린 용감한 결정들이 어떻게 서로 엇갈린 결과를 낳았는지 그 복합적인 진실을 파헤쳐보는 시간을 오늘 함께 가져보려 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오늘날 우리 사회의 리더십과 변화의 본질에 대한 깊은 통찰을 분명 얻게 되실 겁니다. 19세기 중반의 조선은 마치 거친 파도에 좌초되기 직전에 낡고 허름한 배와 같았죠. 안으로는 세도정치의 폭풍이 끊임없이 몰아치며 나라의 기강을 송두리째 흔들고 있었습니다. 특정 가문이 권력을 독점하고 매관매직이 횡행하며 관직은 마치 돈으로 사고파는 상품처럼 전락하여 그 본래의 의미를 잃어버렸습니다. 정치가 혼탁해지자 가장 고통받은 이들은 늘 그랬듯이 힘없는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삶은 삼정의 문란이라는 이름 아래 그야말로 지옥과 다름없었죠. 전정, 군정, 환곡. 이 세 가지 이름은 백성들의 피와 땀을 착취하는 합법적인 수탈의 도구로 변질되었습니다. 논밭에서는 수확의 기쁨 대신 굶주림의 그림자가 더욱 짙게 드리워졌고 갓난아이에게까지 군포를 내야 하는 현실은 부모들의 가슴을 갈기갈기 찢어놓았습니다. 없는 살림에 높은 이자를 물고 빚까지 져야 했던 환곡은 탐관오리들의 배만 채우는 수단으로 변질되어 결국 백성들을 삶의 벼랑 끝으로 무정하게 내몰았습니다. 황폐해진 농촌의 풍경은 절망 그 자체였습니다. 흙먼지 날리는 길가에는 주린 배를 움켜쥔 채 쓰러져가는 사람들이 허다했고 텅 빈 창고는 미래 없는 오늘을 웅변하고 있었죠. 고통에 신음하는 백성들의 얼굴에는 희망이라곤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들의 눈빛에는 오직 체념과 깊은 분노만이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내부적으로 심각한 혼란을 겪는 와중에도 바깥 세상은 조선을 결코 가만두지 않았습니다. 서구 열강이라는 거대한 파도가 동아시아를 향해 거침없이 밀려오고 있었으니까요. 서양의 낯선 배, 이른바 이양선이 우리 해안가에 출몰하기 시작하면서 백성들은 물론 조정 대신들까지 알 수 없는 불안감에 사로잡혔습니다. 검은 연기를 뿜어내며 나타난 그 거대한 배들은 조선인들에게 미지의 공포를 안겨주기에 충분했죠. 그들은 대체 누구였으며 왜 이 멀고도 작은 나라의 해안까지 무모하게 찾아온 것일까요? 긴장감은 마치 팽팽하게 당겨진 활시위처럼 조선 전체를 감싸고 돌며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과 같았습니다. 바로 그때 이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무너져가는 조선을 구하겠다는 원대한 뜻을 품은 한 사나이가 마침내 역사의 전면에 등장합니다.
그는 바로 훗날 흥선대원군으로 불리게 될 이하였습니다. 쇠락한 왕실의 종친으로 한때는 보잘것없는 삶을 살았지만 그의 내면에는 불타는 야망과 함께 조선을 재건하겠다는 굳은 의지가 누구보다도 강하게 숨겨져 있었죠. 어린 아들 고종이 왕위에 오르면서 그는 섭정으로서 권력의 중심에 우뚝 서게 됩니다. 그의 모습은 그야말로 단호하고 결연했습니다. 폐허가 된 왕실의 위엄을 되찾고 무너진 나라의 근간을 바로 세우겠다는 강인한 실루엣이 느껴지는 순간이었죠. 그는 더 이상 과거의 비렁뱅이 이하가 아니었습니다. 조선의 운명을 짊어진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열어야 할 막중한 책임감을 온몸으로 느끼고 있었을 것입니다. 백성들의 절망적인 눈빛과 밀려오는 외세의 위협 앞에서 대원군은 과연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그는 무너져가는 조선을 살리기 위해 어쩌면 너무나도 전통적이라고 여겨졌던 방식, 하지만 동시에 당시 그 누구도 감히 상상하지 못했던 파격적인 개혁의 칼을 들었습니다. 그의 개혁은 과연 혼란스러운 조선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데 성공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면 또 다른 격랑을 불러오게 될까요? 이제 그 이야기를 시작해 보려 합니다. 무너져가는 조선을 살리기 위해 대원군이 꺼내든 첫 번째 칼날은 바로 백성들의 삶을 옥죄던 세금의 굴레를 끊어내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조선은 양반에게는 세금을 부과하지 않고 오직 평민들에게만 군포라는 명목으로 비단 두 피를 거두는 불공정한 제도가 만연했었죠. 이로 인해 가난한 농민들은 이미 뼈가 휘도록 일해도 모자랄 판에 심지어 어린아이의 이름까지 팔아 군포를 내야 하는 비참한 현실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심지어 죽은 사람에게도 세금을 매기는 백골징포나 어린아이에게 부과하는 황구첨정 같은 악습이 끊이지 않았으니 백성들의 등골은 그야말로 부서지기 직전이었죠. 대원군은 이러한 부조리를 뿌리뽑기 위해 양반에게도 군포를 부과하는 호포법을 과감히 시행했습니다. 그동안 특권층으로 군림하며 세금의 의무에서 벗어나 있던 양반 사대부들에게도 집집마다 군포를 내도록 한 것이죠. 이 소식이 전해지자 양반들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어찌 상것들과 같은 취급을 한단 말인가 라며 거세게 반발했지만 대원군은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눈에는 무너져가는 나라를 살리는 일 외에는 그 어떤 것도 중요하지 않았으니까요. 이는 기득권층의 강력한 저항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겠다는 그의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개혁이었습니다.
억압받던 백성들에게는 한 줄기 빛과 같은 소식이었고 잠시나마 통쾌함을 선사하는 순간이었죠. 하지만 대원군의 개혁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또 다른 사회의 암적인 존재, 바로 서원의 칼을 들이댔습니다. 서원은 본래 훌륭한 선현들을 모시고 유생들을 교육하는 중요한 기관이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본래의 순기능을 잃고 변질되어 있었죠. 면세와 면역의 특권을 누리며 주변 토지를 강제로 빼앗고 심지어는 도적대의 소굴이 되거나 나라의 법을 무시하는 폐단이 극심했습니다. 대원군은 전국의 수많은 서원 중 단 47곳만을 남기고 나머지를 모두 철폐하는 파격적인 결정을 내립니다. 이는 단순히 교육기관을 줄이는 것을 넘어 그동안 서원을 통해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해오던 양반 유생들의 경제적 기반과 정치적 힘을 뿌리째 흔드는 일이었죠. 서원이 폐쇄되던 날 수많은 유생들이 서원 앞에서 통곡하며 반발했지만 대원군의 결의는 추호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대원군은 낡은 관습과 기득권의 특권의 정면으로 맞서며 무너진 왕권을 바로 세우고 민생을 안정시키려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개혁에는 어두운 그림자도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바로 왕실의 권위를 상징하는 경복궁 중건이었죠. 임진왜란 때 불타버린 경복궁은 270년 넘게 폐허로 남아있었습니다. 대원군은 왕실의 위엄을 회복하고 백성들에게 국가의 힘을 보여주기 위해 경복궁을 다시 짓기로 결정합니다. 하지만 이 거대한 토목공사는 엄청난 비용을 필요로 했습니다. 그는 부족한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원납전이라는 이름으로 백성들에게 기부금을 강제하고 심지어는 고액 화폐인 당백전을 발행하여 극심한 인플레이션을 초래했습니다. 당백전은 가치 없는 돈이 되어 백성들의 삶을 더욱 피폐하게 만들었죠. 아름답고 웅장한 궁궐이 솟아나는 동안 수많은 백성들은 강제 노역에 시달리고 경제적 고통 속에서 신음해야 했습니다. 개혁의 통쾌함과 희망은 점차 불안감과 원망으로 변해갔습니다. 이렇듯 내부 개혁의 칼날을 휘두르던 대원군에게는 또 다른 거대한 시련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서양 열강이라는 미지의 존재들이 동해와 서해를 넘나들며 조선의 문을 두드리기 시작한 것이죠. 이들은 이양선이라는 낯선 배를 타고 나타나 통상을 요구하며 조선을 위협했습니다. 대원군은 이들을 서양 오랑캐라 부르며 강력히 배척하는 정책, 즉 쇄국정책을 고수했습니다. 그에게 있어 서양 세력은 조선의 전통 질서와 가치를 무너뜨리는 위험한 존재였으니까요. 결국 대원군의 쇄국정책은 서구 열강과의 피할 수 없는 격돌을 불러옵니다. 1866년 조선이 프랑스 신부와 천주교 신자들을 처형한 병인박해를 빌미로 프랑스 함대가 강화도에 상륙하는 병인양요가 발발합니다.
프랑스군은 강화성을 점령하고 외규장각의 귀중한 서적들을 약탈해갔죠. 조선군은 문수산성과 정족산성에서 결사적으로 항전했지만 서양의 신식 무기 앞에서 많은 희생을 치러야 했습니다. 비록 프랑스군은 물러갔지만 이 사건은 서양 세력의 위협을 조선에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5년 뒤인 1871년 이번에는 미국 함대가 강화도에 침략하는 신미양요가 일어납니다. 앞서 제너럴 셔먼호 사건으로 미국인들이 사망한 것에 대한 보복과 통상을 요구하기 위해서였죠. 미국군은 초지진과 덕진진을 점령하고 어재연 장군이 이끄는 조선군은 광성보에서 죽음을 불사한 항전을 펼쳤습니다. 병사들은 포화를 뚫고 육박전을 벌이며 옥쇄했지만 압도적인 화력 차이를 극복하기는 어려웠습니다. 치열한 전투 끝에 조선군은 큰 피해를 입었고 미국군 역시 조선의 완강한 저항에 놀라 결국 철수하게 됩니다. 두 차례의 양요를 겪으며 대원군은 서양 세력에 대한 적대감을 더욱 굳혔습니다. 그는 서양 오랑캐가 침범하는데 싸우지 않으면 화친하는 것이요, 화친을 주장하는 것은 나라를 파는 것이다 라는 글꼴을 새긴 척화비를 전국 곳곳에 세우도록 명합니다. 이는 조선의 문을 굳게 닫고 외세와의 교류를 일절 거부하겠다는 대원군의 단호한 의지를 보여주는 상징이었습니다. 비장하고 결연한 선택이었죠. 하지만 동시에 세계사의 거대한 흐름을 외면하고 조선을 더욱 깊은 고립 속으로 몰아넣는 비극적인 선택이기도 했습니다. 과연 대원군의 이러한 쇄국정책은 혼란스러운 조선을 지키는 최선의 방책이었을까요? 아니면 다가올 더 큰 격변의 씨앗을 뿌린 것이었을까요? 그의 고뇌는 깊어만 갔지만 역사는 그에게 더 이상 시간을 주지 않았습니다. 두 차례에 걸친 서양 세력과의 격돌은 대원군의 결심을 더욱 확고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외세의 침략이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조선의 근간을 뒤흔들려는 거대한 위협이라고 판단했던 것이죠. 서양 오랑캐는 믿을 수 없으며 그들과의 교류는 결국 나라를 망하게 할 뿐이다 라는 확신에 사로잡힌 대원군은 더욱 강력한 쇄국정책으로 조선의 문을 굳게 닫아걸었습니다. 혼란스러운 파도 속에서 조선을 지키기 위한 고육지책이었을까요? 아니면 시대를 읽지 못한 오판이었을까요? 역사는 그에게 더 이상의 유예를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우려했던 서구 열강과의 충돌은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됩니다. 1866년 프랑스 함대가 강화도 앞바다의 모습을 드러냈으니 이것이 바로 병인양요의 시작이었죠. 국내에 들어와 천주교를 포교하던 프랑스 신부들과 수많은 조선인 신자들이 박해를 받자 이를 빌미로 프랑스는 군함을 이끌고 조선을 침범했습니다.
그들의 함포 사격은 강화도를 순식간에 불바다로 만들었고 조선은 미처 손쓸 틈도 없이 초토화되는 듯했습니다. 프랑스군은 강화성을 점령하고 외규장각에 보관되어 있던 귀중한 서적들까지 약탈해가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조선군은 문수산성과 정족산성에서 필사적인 항전을 펼쳤지만 근대식 무기로 무장한 프랑스군에 맞서기란 너무나도 역부족이었죠. 이 전쟁은 프랑스군의 철수로 일단락되었지만 조선에게는 씻을 수 없는 상처와 함께 서양 세력에 대한 뿌리 깊은 적대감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5년 뒤 또 다른 거대한 물결이 조선을 덮쳐왔습니다. 1871년, 이번에는 미국 함대였습니다. 일찍이 평양에서 통상을 요구하다 불에 타 침몰했던 상선 제너럴 셔먼호 사건을 빌미로 미국은 조선의 문호 개방과 사과를 요구하며 대규모 함대를 이끌고 강화도로 진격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신미양요입니다. 그들의 거대한 전함과 강력한 화력은 조선의 재래식 방어체계를 압도하기에 충분했죠. 초지진과 덕진진이 차례로 함락되고 마침내 광성보에서 어재연 장군이 이끄는 조선군과 미군 사이의 최후의 결전이 벌어졌습니다. 조선의 병사들은 압도적인 화력 차이에도 불구하고 조총과 창, 칼을 들고 육탄전까지 불사하며 결사항전했습니다. 죽음을 각오한 이들의 비장한 외침은 포화 속에서도 결코 꺾이지 않았지만 안타깝게도 역사는 그들에게 승리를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병사들이 쓰러져 갔고 광성보는 피로 물들었습니다. 미군은 전투에서는 승리했지만 조선의 완강한 저항과 대원군의 굳건한 쇄국 의지에 부딪혀 결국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지 못하고 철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두 차례의 양요를 겪으며 대원군의 서양 세력에 대한 불신과 적대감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그는 서양 오랑캐가 침범하는데 싸우지 않으면 화친하는 것이요, 화친을 주장하는 것은 나라를 파는 것이다 라는 단호한 문구를 새긴 척화비를 전국 방방곡곡에 세우도록 명했습니다. 이는 조선의 국경을 굳게 닫고 외세와의 교류를 일절 거부하겠다는 대원군의 굳건한 신념을 온 세상에 천명하는 상징적인 행동이었죠. 나라의 문을 닫아걸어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조선을 지키려는 그의 비장하고 결연한 의지는 박수받아 마땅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전 세계가 급변하는 거대한 흐름 속에서 조선을 더욱 깊은 고립 속으로 몰아넣는 비극적인 선택이기도 했습니다. 서양 문물을 받아들이고 스스로 변화할 기회를 놓친 채 조선은 다가올 더 큰 격변의 씨앗을 품게 된 것이죠. 과연 대원군의 이러한 쇄국 정책은 혼란스러운 조선을 수호하는 최선의 방책이었을까요? 아니면 역사의 거대한 파도를 외면한 채 스스로를 가둔 어리석은 결정이었을까요?
그의 고뇌는 깊어만 갔지만 세계사의 흐름은 그에게 더 이상 시간을 주지 않았습니다. 이제 조선은 대원군의 통치 아래에서 또 다른 격랑 속으로 휘말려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이제 조선은 대원군의 통치 아래에서 또 다른 격랑 속으로 휘말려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 격랑은 비단 외부에서만 몰아친 것이 아니었죠. 대원군의 강력한 개혁 정책들은 조선 사회 내부에 적지 않은 반발을 낳았고 결국 그의 권력에도 그림자를 드리우기 시작했습니다. 서원 철폐, 호포제 실시와 같은 민생 안정책들이 백성에게는 환영받았지만 기득권층에게는 엄청난 위협으로 다가왔죠. 특히 조정 내부에서는 성장한 고종이 친정을 원하고 있었고 명성황후의 영향력 또한 점차 커져가면서 대원군의 입지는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1873년 유생 최익현의 상소는 대원군을 권좌에서 물러나게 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됩니다. 그의 쓸쓸한 퇴진은 단순히 한 개인의 몰락을 넘어 격변하는 세계 속에서 전통적 방식으로 나라를 지키려 했던 조선의 고뇌가 빚어낸 안타까운 한 장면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권력의 중심에서 물러난 대원군의 뒷모습은 어쩌면 거대한 파도를 홀로 막아내려 했던 작은 돛단배의 선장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그의 부재는 곧 조선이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게 됨을 의미했습니다. 대원군이 사라진 조정은 더 이상 쇄국정책을 고수할 명분이나 힘을 갖기 어려웠습니다. 아니, 어쩌면 더는 그럴 수도 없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의 퇴진과 동시에 일본은 운요호 사건을 빌미로 강화도의 무력 침략을 감행했고 결국 조선은 1876년 일본과 불평등한 강화도 조약을 체결하며 강제로 문호를 개방하게 되죠. 서구식 복장을 한 일본 관리들 앞에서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던 조선 관리들의 모습은 스스로 근대화의 길을 열지 못한 채 외세의 압력에 굴복할 수밖에 없었던 비극적인 현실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듯했습니다. 이는 조선이 자발적으로 세계와 소통하기 시작한 것이 아니라 마치 거대한 파도에 휩쓸려 육지에 떠밀려온 작은 배처럼 강요된 개항의 시대를 맞이했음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대원군의 개혁은 과연 실패로 끝나버린 것일까요? 그의 통치 기간 동안 왕권은 강화되었고 삼정의 문란을 바로잡으려 노력하며 백성들의 삶을 개선하려는 의지는 분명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만합니다. 부패한 세도 정치를 척결하고 피폐해진 민생을 돌보려 했던 그의 열정은 분명 조선을 위기에서 구하고자 하는 충정에서 비롯된 것이었으니까요.
그러나 동시에 그는 세계사의 거대한 흐름을 읽지 못했고 서구 열강의 실체와 그들이 가져올 변화의 폭을 제대로 가늠하지 못했습니다. 강력한 쇄국정책은 일시적으로 조선을 지키는 방패가 되었지만 결국 스스로를 고립시키는 결과를 낳았고 다가올 미래를 대비할 골든타임을 놓치게 되는 치명적인 한계로 남게 되었죠. 병인양요와 신미양요를 겪으며 쇄국 의지를 더욱 굳건히 하고 전국 각지에 척화비를 세워 서양 오랑캐와 화친하는 것은 나라를 파는 일이다 라고 선언했던 대원군의 모습은 그의 강직한 애국심을 보여주는 동시에 역사의 아이러니를 동시에 느끼게 합니다. 나라를 지키려 했던 그의 강력한 의지가 오히려 조선을 더 깊은 고립으로 이끌었다는 사실 앞에서 우리는 안타까움과 함께 복잡한 감정을 지울 수 없죠. 그의 고뇌와 선택은 결국 피할 수 없는 비극적인 결말을 향해 달려가는 조선의 운명을 더욱 선명하게 드러낸 것이 아닐까요? 대원군의 이야기는 급변하는 시대 앞에서 무엇을 지키고 무엇을 변화시켜야 하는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우리에게 던져줍니다. 전통적 가치를 수호하려 했던 그의 노력과 새로운 문물을 받아들이지 못했던 그의 한계 사이에서 균형을 찾는 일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 사회의 중요한 숙제로 남아있습니다. 과연 대원군의 선택이 그 시대를 살아가는 조선의 최선이었을까요? 아니면 피할 수 없는 비극의 서막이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여러분 각자의 마음에 달려있을 겁니다. 대원군 퇴진 이후 조선은 어떤 선택을 강요받게 되며 그 선택은 또 다른 어떤 파란을 불러왔을지 다음 이야기를 통해 함께 이어가 볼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